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맑고 쾌창한 휴일 아침입니다. 항상 밝은 모습으로 오늘 하루 보냅시다. 세상을 살다 보면 많은 것을 보고 느끼며 경험하지만 내 생각과 같은 사람은 없습니다. 생긴 모습이 각자가 다르듯 살아가는 모습도 모두가 다릅니다. 서로 맞추어가며 살아가는 게 세상 사는 현명한 삶인데도 불구하고 내 생각만 고집하고 타인의 잘못된 점만 바라보길 좋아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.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고 칭찬과 격려는 힘을 주지만 상처를 주는 일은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. 건강에도 유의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미소와 함께 행복하세요. 여러분 최고이십니다. 감사합니다.